맞아.
설마 같은 사람으로 한 거
아니, 당연히 이거 알았지.
마지막 요거 봅시다. 이제 일어나시고. 예, 깨우자. 예, 일어나자. 코시 슈바르츠 요거 봅시다. 이제 하나 남았어. 그러니까 뭐 중요도는 조금 떨어진다고 그랬지, 산술기하에 비해서는. 뭐 그렇지만 내신에는 나오니까 요거 봅시다. 그래서 우리 마지막으로 코시 슈바르츠, 뭐 오스트리아의 수학자야. 두 명. 코시가 먼저 이렇게 체계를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슈바르츠라는 사람이 플러스 알파를 해가지고 만든 거. 근데 이거는 뭐 대학 가면 좀 의미가 있거든. 근데 이게 수학 전공할 거 아니면은 의미가 없어. 여기서는 그냥 간단하게만 읽으면 안 돼. 봐봐. 그래서 우선은 봅시다. 모양새부터. 우리가 이제 줄여서 이제 코시 부등식이라고 하지. 그러니까 절대 부등식. 그러니까 뭐냐면 모양새가 우리 두 개짜리하고 세 개짜리 알면 되는데, 근데 이거는 이제 대학 가면은 막 네 개짜리도 있고 막 이래. 그러니까 이건 항상 성립하는 건데, 자, 봐봐. a제곱 b제곱, 그 다음에 x제곱 y제곱이지. 얘가 ax, by 이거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다. 내용이 요거야. 그럼 먼저 모양새부터 기억을 합시다. 얘가 좀 더 길지? 긴 게 짧은 것보다 크거나 같다 이고, 이렇게 제곱 제곱 돼 있어. 제곱 제곱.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붙었고 요놈 요놈 붙었지. 이렇게. 그러니까 모양새부터 조금 기억을 하자고 우리가. 그치? 이게 바로 두 개짜리고 세 개짜리도 있어. 거기 보시면 세 개짜리도 있지? 아, 문자라도 추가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a제곱 b제곱 c제곱. 여기 x제곱에 y제곱에 z의 제곱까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짝을 짓겠지? 그러면 ax, by의 c의 z 이거의 제곱 이렇게 되겠어. 요게 이제 뭐냐면 코시 부등식인데, 거의 뭐 시험은 뭐 한 두 개짜리 정도만 시험에 나오고 있고, 요거는 우선 증명법 잠깐만 얘기할게. 증명은 얘들아, 요게 요것보다 큼을 증명할 거야. 빼서 증명하면 되겠지. 그치? 얘에서 얘를 뺐을 때 실제로 우리가 이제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보이면 되겠어. 그러면 내가 좌변에서 증명을 한번 해볼게. 증명은 간단하게 할 수 있어. 좌변에서 우변을 뺄 거야. 그럼 이제 전개합시다. 전개하면 a제곱 x제곱 a제곱 y제곱, 그 다음에 b의 제곱에 x의 제곱, 그 다음에 b의 제곱에 y의 제곱. 이거에서 요거의 제곱을 빼볼게. a제곱 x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y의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2배의 ab의 x, y까지 되니? 여기까지. 무식하게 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요거 요거 없어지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없어지지. 그 남는 게 요거 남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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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지? 그럼 얘는 다시 적으면 완전 제곱식이야. ay 마이너스 bx지. 그러니까 얘를 b를 먼저 적을게.
ay 마이너스 bx 이거의 제곱 아니니? 그치? 이놈의 제곱, 이놈의 제곱, 그 다음에 두 배, 이거. 얘가 완전 제곱식 되니까 항상 0보다 커놨지? 그치? 그래서 등호 성립은 언제냐면은 등호 성립은 요놈이 0일 때야. 즉 뭐냐면 ay하고 bx가 같을 때. 그래서 양변을 x로 나누고 양변을 y로 나눠주시면 이게 돼. x분의 a하고 y분의 b. 얘가 성립이 되면, 얘를 뒤집어도 돼. a분의 x, b분의 y. 그치? 요게 성립이 되면 등호 성립한다 이거지. 그게 바로 코시 부등식이야. 거기 나와 있지? 박스 안에. 그래서 박스 안에 나와 있는 건 요거를 분자분모를 뒤집었어. 어차피 똑같은 내용이지. 그러면 요거 한번 그 증명하는 과정은 1196번은 했고, 1196번은 했고, 1195번 가볼게. 그러면 실제로 이제 문제 적용시킬 때에는 중요한 걸 얘기하는데, 얘들아. 봐봐. 코시 부등식의 중요한 거, 이거 얘기하는데. 여기서는 뭐냐면 요 A, B, X, Y가 무슨 조건일 때? 실수일 때야. 얘는 실수야. 양수가 아니야. 우리 아까 산술기하 뭐였니? 전제 조건이 중요하지? 전제 조건이 양수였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두 개의 주소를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그게 뭐냐면 양수 조건이 붙으면 산술기하적으로 가는 거고 문제에서 이미 냄새가 난다는 거지. 실수 조건이 붙으면 뭐로 가야 돼? 코시로 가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우리가 봐. 요 A, B하고 X, Y가 실수기 때문에 얘는 실수의 제곱이니까 당연히 0보다 커나갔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증명이 마무리되는 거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문제를 볼 때 이제 가끔 헷갈리는 게 뭐냐면 얘가 산술기하로 갈 것인지 코시로 갈 것인지 그게 좀 헷갈릴 때가 있어. 그거를 구별하는 방법이 그거야. 양수 조건이면 산술기하로 가는 거고 실수 조건 붙었으면 코시로 가는 거고. 그렇지. 그럼 1195번 가볼게. 1195번. 그럼 여기서 x제곱, x제곱, y의 제곱이 5다 이거고, 그 다음에 이럴 때 x 더하기 2y 이거의 최대값, 최소값 한번 구해봐라. 그렇지. 그러면 코시 문제 풀 때는 우리가 항상 저걸 적어놔. 두 개짜리니까 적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끼워 맞추기 하면 돼. 적어놓으면 두 개짜리 이거지? a제곱, b제곱, x제곱, y의 제곱, 얘가 크거나 같다. 긴 게 짧은 것보다 ax, by의 제곱 됐니? 우선 적어놔. 풀이 방법을 항상 적어놓은 다음에 끼워 맞추면 돼. 지금 문제가 묻는 게 뭐니? X 더하기 2y지. 여기가 x, 여기가 2y 이렇게 되고 싶어. 그럼 a가 얼마란 얘기니? A가 1이고 b가 2란 얘기지. 그대로 집어넣어 볼게. 그럼 여기 뭐가 되는 거야? A 1이라고 했으니까 요게 될 거고 요놈 요게 되겠지.
되니? 이렇게. 항상 코시 문제를 접하면 요거 적어놓고서 원하는 거 끼워 맞추면 되는 거야. A가 1이 돼야 되고 B가 2가 돼야 된다. 여기다 집어넣은 거야. 요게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라고. 항상 성립하는. 그러니까 지금 요거 값이 5지? 5. 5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얘도 5라고 나와 있잖아. 25지? 요게 x 더하기 2y의 제곱이니까 지금 x 더하기 2y의 값은 마이너스 5에서 5가 되겠구나. 최소값이 마이너스 5고 최대가 플러스 5가 되겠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니? 하는 방법 어떻게? 적어놔. 이거 암기가 돼 있어야지. 당연히. 머릿속에 있어야 되는 거야. 적어놓은 다음에 문제에서 원하는 거 끼워 맞추면 되는 거야. 계수를 변화 보면서 A가 1 돼야 되고 B가 2 돼야 되니까 집어 한번 넣으면 바로 나와. 이런 식으로. 코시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주시면 되겠고. 우리 코시의 활용 관련해서는 얘가 잘 나와. 얘가 1200. 한번 도전 한번 해볼까? 1206번? 이거 코시로 안 풀고 산술기하로 풀어도 돼? 1206번은 오히려 산술기하 평균으로 푸는 게 더 정석적인 방법이기도 해. 1206번 한번 도전해 봅시다. 이게. 근데 여기 책에서는 지금 여기 코시에다 넣어놨는데 산술기하가 더 정석적인 방법이라고 봐, 나는.
같이 한번 볼까? 답 나오니 이거? 우선은 접근이 좀 잘 안 되지? 봐봐. 지금 문제 봅시다. 지금 문제가 뭐냐면 요 그림일 때 이거 넓이, 그치? 넓이와 관련이 있어, 얘. 그래서 얘가 모의고사 문제이기도 한데 얘가 변형이 용이해. 얘만 바꾸면 되거든. 대신 잘 나오고 있고 봅시다. 그럼 얘는 산술기하고 좀 관련이 있는데 여기를 연결해 볼게요. 여기를 이렇게 연결합시다. 그러면 내가 이 삼각형 이 ABC, 이 삼각형 ABC 면적을 구할 건데 이 면적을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지. 첫 번째는 두 변과 낀 각 구조를 알고 있으니까 2분의 1에 2 곱하기 3 곱하기 끼인 각의 사인값, 사인의 30도 이렇게 구할 수 있지? 우리 중3 때 배웠잖아. 삼각형 면적 중에서 두 변하고 내가 지금 뭘 구할 거냐면 삼각형 ABC의 면적이야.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첫 번째 방식이 얘지. 이렇게 두 변과 끼인 각. 그런데 얘는 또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내가 여기를 보조선을 그었잖아. 요 두 개의 삼각형으로 쪼개서 구할 수 있어. 이렇게 두 개의 삼각형으로 쪼개서. 왜냐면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려줬잖아, 문제에서. 그러니까 요거를 요 길이를 내가 x로 잡고 요 길이를 y로 잡을게. 그러면 얘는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두 개의 삼각형 2분의 1에 3 곱하기 x, 3x. 그 다음에 2분의 1에 2 곱하기 y, 2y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지. 그러니까 얘는 2분의 뭐가 되냐면 2분의 3x 더하기 2y가 되겠어. 이렇게 구할 수 있잖아. 그치? 그런데 얘가 이거 값은 계산이 돼. 사인 30도 얼마니? 2분의 1이지. 2분의 1이니까 얘가 2분의 3. 따라서 우리가 이제 3x 더하기 2y의 값이 얼마다? 3이다. 요걸 알 수 있지. 합이 일정하잖아. 뭔가 합이 일정하다? 그러면 뭐와 관련 있는 거야? 산술기하. 그렇지. 산술기하. 합이 일정하고 뭔가 곱이 일정해. 그럴 때는 산술기하가 제일 떠올라야 되고, 게다가 지금 양수 조건이 필요한데 얘네들은 당연히 양수야. 기본적으로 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양수가 깔려 있고, 그럴 때 지금 문제가 묻는 거는 요거거든. 요거 한번 적어볼게. 문제가 묻는 거는 PM의 길이, PM의 길이는 얘지.
y분의 y분의 2지. 그 다음에 pn 얘잖아. x분의 ac가 얼마니? 3이지. 지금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라 이거야. 그러니까 얘는 제목을 담은 이거야. 합일정할 때 합일정해. 합일정할 때 역수의 합이지. 합일정할 때 역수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 얘는 산술기하로 푸는 건데 방법은 뭐냐면 둘을 곱하는 거야. 봐. 얘하고 내가 구하려는 게 얘거든. 이게 좀 특이하게 풀기 때문에 봐봐. 얘를 기억해봐. 얘하고 얘를 두 개 곱해볼게. 즉 3x 더하기 2y 요놈하고 그 다음에 x분의 3, 그 다음에 y분의 2 얘를 곱합시다. 그치? 내가 요놈을 구하려고 하는 거잖아. 그치? 그런데 요거의 값은 고정돼 있어. 얘를 한번 전개를 해보면 얘 얼마니? 9지 9. 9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요거 하면 얼마? Y 약분되니까 4, 13, 13. 그 다음에 요거 요거 하면은 y분의 6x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얘 하면 x분의 6y가 되겠어. 이렇게. 요거의 전개식이 얘거든. 되니? 여기까지 문제 없지? 근데 얘는 요거 양수고 요거 양수인데 게다가 역수관계 있잖아. 산술기하 쓸 생각을 해야지. 산술기하 2배 루트에 요 동그라미 곱하기 세모야. 어차피 13은 그냥 따라다니는 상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13은. 그럼 두 개 곱하면 약분되면서 여기 6, 6에 36 남지. 그래서 6이 12에다가 얘 더하면 얼마? 25가 되지. 그치? 그러니까 지금 봐. 얘가 지금 얼마냐면 3이거든. 3 곱하기 내가 구하려고 하는 얘가 요놈이잖아. 얘가 25보다 크거나 같대. 그럼 네모의 최소값은 뭐가 된다? 3분의 25. 답 나왔지? 다시 한번 봐봐. 요 문제 특징 뭐라고? 합의 일정할 때 역수의 합의 최소값이야. 그럼 얘는 해법이 뭐다? 두 개를 곱해. 지금 봐. 우리가 얻어낸 조건은 넓이를 이용하면 요 관계식이 나와. 합의 일정에. 그럴 때 지금 문제는 뭐냐면 얘네들은 역수 취한 거야. 그치? 역수 모양이지. x가 내려가 있으니까. 역수야. 정확한 역수는 아니지만 하여간 xy가 이렇게 뒤집혀 있는 이러한 형태를 구할 때에는 두 개 곱한다고. 그러면 요 값은 이미 3인 거 이미 알고 있어. 그러니까 얘를 전개한 식이 얘인데 얘를 전개한 식이 얘인데 얘가 항상 누구보다? 25보다 크거나 같아. 그치? 걔가 바로 3에 내가 구하려고 하는 얘놈이잖아. 그러면 얘 네모는 3분의 25보다 크거나 같겠지. 그래서 답이 나왔지? 이렇게 푼다는 거지. 얘가 좀 특이하게 푸니까 얘가 내신에 자주 나왔던 애야. 잠깐만, 뭘 틀렸는데?
아, 아니구나. 답이. 아, 맞구나. 됐어. 그래서 코시 활용까지 했고, 그래서 오늘 숙제는 뭐 서술형까지 좀 할 수 있으면 좋겠고, 1206번까지를 숙제 내줄게. 그래서 아마 다음 복습 시험은 명제 종합 문제야. 그러니까 원래 교과서에는 부등식 증명이 명제 파트에 들어가 있어. 큰 단원 안에. 지금 우리 마플은 따로 떼어 있지만, 그게 하나의 명제라는 단원은 다 들어가 있거든. 그래서 오늘보단 좀 문제수 적겠지만 오늘 빠진 문제 하고, 그 다음에 부등식 증명 문제. 특히 이제 앞부분에서 우리가 풀었던 그 절대값 관련한 아까 전에 내가 약간 함정 있다고 했던 부분 기억나니? 그거에 관한 내신 문제들 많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 포인트들을 좀 잘 공부 좀 하시고, 혹시 그 놓친 부분이 있으면은 영상 챙겨보시고, 절대값 관련한 거. 됐어. 오늘 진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남은 시간은 문제 풀면서 질문 있으면 질문하시고, 그리고 얘들아 오늘 이따가 메타 시간에 풀 거는 복소수 조금 하고 2차 방정식. 오늘 19문제밖에 안 돼.